산타랠리는 왔는데 왜 비트코인은 안 웃을까? 안녕하세요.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입니다. 오늘 주제예요. 요즘 투자자들 단체로 느끼는 그 감정. 주식은 신났는데 왜 비트코인은 혼자 시무룩하냐? 이거 단순한 가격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시장 구조, 돈의 성격, 그리고 착각을 이야기해 볼게요. 1. 지금 벌어진 현상부터 정리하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미국 증시 S&P 500 사상 최고치, 나스닥 최고치, 산타랠리 완성. 그런데 비트코인? 일주일 2% 내외. 국내 거래소에선 오히려 마이너스. 이더리움도 힘 빠짐. 공포 탐욕 지수 28 여전히 공포. 이걸 보고 다들 말하죠. 이제 코인은 끝난 거 아니야? 주식만 가는 시대야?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이건 비트코인의 문제가 아니라 돈의 이동 경로 문제입니다. 이 산타랠리의 실체, 진짜 돈이냐 분위기냐? 산타랠리요? 이거 매년 옵니다. 근데 매년 의미는 다릅니다. 올해 산타랠리의 특징은 딱 세 가지예요. 거래량이 적다. 연말 낙관론이 과다하다. 리스크 자산에 대한 관리 랠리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와, 내년 좋아질 것 같아 가 아니라 연말 성과표 예쁘게 만들자. 올해 수익 확정하고 넘어가자. 즉, 기관의 포트폴리오 정리 랠리입니다. 이럴 때 제일 잘 오르는 자산? 이미 검증된 대형주, 실적이 보이는 주식, 기관 보고서에 써먹기 좋은 자산. 비트코인? 연말 보고서에 쓰기 제일 애매합니다. 3. 비트코인은 왜 이때 항상 멈추나? 비트코인은요, 성격이 완전 다릅니다. 주식은 연말 장식용 자산, 비트코인은 유동성 자산. 이게 핵심입니다. 비트코인은 돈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오르고 돈이 빠지면 제일 먼저 맞습니다. 이번엔 뭐가 빠졌냐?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출. 일주일에 6억 달러 빠진 적도 있음. 최근도 1억 9천만 달러 순유출. 옵션 만기. 연말에만 약 230억 달러. 정리 안 하면 연말에 욕먹음. 연휴 유동성 축소. 거래할 사람 자체가 없음. 이 상황에서 왜 안 오르냐고 묻는 건 비 오는 날 왜 햇빛 없냐고 묻는 겁니다. 4. 디커플링? 사실은 원래 그런 자산. 사람들이 말합니다. 주식이랑 코인이 디커플링 됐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비트코인이 주식이랑 항상 같이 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같이 가는 시기는 딱 하나예요. 전 세계 돈이 미친 듯이 풀렸대. 그 외에는요? 주식이 먼저 안정. 비트코인은 나중에 반응. 혹은 아예 반대로 움직임. 비트코인은 리스크 자산이면서 동시에 불신 자산이에요. 지금은 시스템 불신 없음. 경제지표 양호. 기업 실적 기대 양호. 그러면 돈은 굳이 비트코인 갈 이유가 없습니다. 5. 공포 탐욕 지수 28의 진짜 의미. 사람들 이 지수 오해 많이 합니다. 공포면 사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공포에도 종류가 있어요. 패닉 공포 폭락, 시스템 붕괴 공포, 지금은 관심 없음 공포. 이건 뭐냐면 별로 할 말이 없는 시장. 투자자들이 흥분도 없고 절망도 없는 상태. 이 구간의 특징? 지루하다. 조회수 안 나온다. 손도 잘 안 탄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큰 방향은 항상 이 지루함 끝에서 나옵니다. 6. ETF 자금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비트코인 얘기할 때 제가 항상 이것만 봅니다. ETF 자금 흐름. 왜냐?
ETF는 개인 감정 아님 기관의 의사결정 결과. ETF 자금이 들어온다는 건 이 가격대에서 장기 포지션 쌓겠다는 뜻. 아직 그 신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폭등도 없고 폭락도 없는 길고 긴 박스권. 7. 그럼 이게 끝이냐? 아, 아니다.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하나. 비트코인이 조용할 때마다 항상 나오는 말이 있어요. 이번엔 다르다. 이제 끝났다. 근데요. 통화 완화 기조, 가상자산 친화 정책, 제도권 편입은 계속 진행 중. 즉, 구조는 안 무너졌습니다. 단지 지금은 타이밍이 아닐 뿐. 8. 지금 이 시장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 이건 꼭 말해야 합니다. 산타랠리 보고 코인 추격 매수, 주식 오르니까 코인 손절, 하루 이틀 움직임에 의미 부여. 이거요. 투자 아니라 감정 처리입니다. 9. 그럼 뭘 해야 하느냐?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ETF 자금 유입 전환 확인, 유동성 회복 신호, 조용할 때 분할 접근. 비트코인은 소리 지를 때 사는 자산이 아니라 아무도 말 안 할 때 몰래 쌓는 자산입니다. 마무리. 오늘 정리해 볼게요. 산타랠리는 주식 이벤트, 비트코인은 유동성 자산, 디커플링은 정상, 지금은 끝이 아니라 숨고르기 구간. 투자에서 제일 위험한 건요, 남들 다 웃는데 나만 가만히 있는 게 불안한 마음. 시장은 항상 그 감정을 이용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이었습니다.